사야지.
난
이건 뭐인가 본데?
오늘 방문할 곳은 김대천 셰프님이 운영하는 청담동 텐지몽입니다. 텐지몽은 하늘과 땅의 재료로 미식 세계의 문을 연다라는 뜻이래요. 미쉐린 가이드로 선정되었고 일본 하세가와 셰프와 협업으로 탄생된 가게입니다.
여기 있다.
주차는 가게 앞에 발레 파킹으로 맡기면 됩니다.
텐지몽에
텐지몽 입구가 발레 파킹 맡기고 바로 옆 건물인 줄 알았는데요.
저거 아니고?
사실은 조금 더 밑으로 가서 옆 건물로 들어가셔야 합니다.
잠깐만. 그니까.
삼 층에는 청담톡톡, 사 층은 세븐스도어도 같이 운영합니다. 텐지몽은 사 층에 있어요. 근데 엘리베이터 중 하나는 삼 층까지만 가니 잘 보고 타셔야 합니다.
오.
세븐스도어와 텐지몽은 입구가 같아서 헷갈렸는데요. 큰 문을 들어오고 나서 오른쪽으로 가면 텐지몽이 나옵니다. 저는 평일 오후 한 시로 예약했는데요. 이미 저희 일행 말고도 다섯 분 정도 더 계셨습니다. 오픈형 주방입니다. 정갈하고 깔끔해서 기분이 좋았어요. 그리고 좌석 사이사이 간격이 넓어서 좋았습니다. 내부 인테리어입니다. 가게에 햇살이 잘 들어와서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따뜻한 느낌이라 좋았어요. 첫 요리는 호박죽입니다. 호박 플러스 짭조름한 맛이 참 잘 어우러졌어요. 걸쭉한 느낌이 좋았고 호박죽을 원래 안 좋아하는데 엄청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은 두부 요리입니다. 엄청 두부가 탱글탱글하고 국물이 걸쭉했어요. 느끼하지도 않고 두부인데도 몸보신 되는 느낌의 요리였습니다.
이날 운 좋게 김대천 셰프님을 가까이에서 볼 수 있었어요. 세 번째 요리는 능성어였어요. 능성어 소스, 무, 와사비, 간장 모두 어우러진 맛이었어요. 저 검정 소스는 김과 막걸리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요리는 아나고 튀김이었어요. 나무 도시락통에 나와서 그런지 더 맛있어 보였어요. 겉은 바삭하고 아삭하고 안은 부드러운 맛이 예술이었어요. 튀겼는데도 기름이 많지 않았고 담백하며 은은한 맛이 매력적이었어요. 다섯 번째 요리는 샤브샤브였어요. 여태껏 먹어왔던 샤브샤브와 다른 느낌이었지만 진한 사골 육수와 부드러운 고기가 어우러진 깊은 맛이 나서 좋았어요. 여섯 번째 요리는 샐러드였어요. 섞지 않고 한 점씩 먹는 걸 추천해 주셔서 하나씩 음미하면서 먹었습니다. 평소에 못 먹는 야채들도 여기서 먹으니 다 맛있었어요. 건강한 음식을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아삭함, 달달한 맛, 상큼한 맛, 짭조름한 맛 다 느낄 수 있었어요. 샐러드는 식전에 에피타이저로 먹어야 한다는 편견을 깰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드디어 텐지몽의 유명한 솥밥이에요. 조리 후 숯불에 구워져 나온 고기를 소분해서 다시 나눠줍니다. 고기가 진짜 야들야들 살살 녹는 느낌이었어요. 근데 저는 다른 요리에 비해 큰 임팩트는 못 느꼈습니다. 아는 맛이지만 좀 더 고급진 느낌 정도, 그리고 반찬도 담백했어요. 쌀밥은 꿉당의 코쿠미 쌀밥과 맛이 거의 같았어요. 다음은 오차즈케예요.
음식이 옛날에
잘 보면 아나고가 들어가 있어요. 옆에 소스를 조금씩 풀어주면서 먹으면 됩니다. 묻어나고 괜찮았어요. 주방 완전 청결하죠? 여기 데려와준 남편님 고마워요. 왼쪽은 초코 피에를 감싸진 오렌지 오페라 케이크고 수저로 깨면서 먹으면 됩니다. 오른쪽은 바닐라 아이스크림이에요. 초코 김말이 같았어요. 저도 모르게 먹으면서 맛있어서 감탄을 계속 연발했습니다. 바닐라 아이스크림도 맛있었어요. 저 밑에 크런키 같은 거랑 먹어서 아삭하니 더 맛있었습니다. 서비스로 주신 것 같았던 휘낭시에와 양갱이에요. 그리고 따뜻한 차도 주셨어요. 너무 잘 먹어서 삼 주 동안 앓았던 감기가 쭉 떨어졌습니다. 식재료를 여기에 보관하는 것 같아서 신기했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